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닝 레몬과 모닝 애플.
아, 좀. 안녕하세요, 모닝레몬입니다. 네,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서든데스 도전 바로 가입하겠습니다.
와우.
서든데스는 바로 엘리가 따라라고 1크라면 딱 하면은 이기는 거잖아.
우와.
이제 이런 거 한 개 보내주고 최대한 신중히 방어를 해야 돼, 이거. 오, 자이언트.
야, 미패를 타이밍 맞춰서 돼. 그러다가 화상 날라오면 있잖아. 고갱을 내, 고갱.
오, 도끼맨까지.
미치.
<clears throat> 일단
이런 미를
기사 패라.
도끼맨을 먼저 기사를. 오호.
와, 야, 이거 안 막으면 네가 죽는다. 야, 안 먹으면, 안 먹으면이란다. 안 막으면 이거 네가 죽는다. 야, 너 무조건 이거 죽어, 이번 판.
오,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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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Fireball. 아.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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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아, 처음부터 졌어.
야, 이거 첫 판부터 3 크라운 가는 거 아니냐?
아, 나 덱을 좀 바꿀게. 서든데스니까 1크만 따면 되니까 1크 따기 쉽게
그, 탱커, 아니, 서브, 그, 딜러 덱, 딜러 덱.
이 덱 가볼까?
아니, 딜러 덱으로 가라, 딜러. 아니, 딜러 덱으로 가야 된다, 이거 진짜.
어떻게?
공격 주로 센 애들만 넣어라. 딜러.
오케이.
미패. 야, 쌍풀 페카 덱!
이거 넣어야 돼.
쌍풀 페카 덱!
아니야.
아니, 진짜 그거 진짜 사기야, 그거. 서든데스에서.
쌍푸니까.
쌍풀 페카 덱. 진짜 사기야. 거기에다 독까지 넣으면 진짜 와, 개꿀인데.
독 있냐?
독이 1렙이야.
에이, 괜찮아, 그래도 너. 아.
후세 놓지마.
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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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카.
법사.
아니, 페카.
잠깐.
아니, 페카가 필요하다고.
골렘, 골렘, 골렘.
왜, 골렘은. 아야, 차가 술까지. 공격은 제일 사기.
자, 만약에, 아, 보석 부족 안 되나?
잭.
이거 더 하고 싶어. 서든데스. 일단 그냥 막내 일단 처음.
해골 근데 나오면 감전을 찍하게.
파윙, 파윙. 오, 엘바?
있잖아. 나는 개멍청이야.
인정할게, 그건 솔직한 말이지.
인정하는 부분이죠.
가자, 가자.
대가리 맞고 자살하자.
가자, 쌍프.
따따따라따라다. 오.
우와.
우허.
아.
오까.
아.
야, 이거 너무 근데 붕괴라도 아니면 뭐?
이 뭔가요?
앙, 앙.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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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허, 타워 나갔다, 타워 나갔다, 타워 나갔다, 타워 나갔다.
아!
나갔다, 오!
오!
<laughs> 야, 근데 상대 스펠 있잖아.
야, 저거, 야, 저거 활만 쏴도 죽겠는데. <laughs> 뭐가 좋아 도대체 너희? 뭐가 좋은 거야?
괜찮아. 살았으니까.
어이없다.
마고자
이제 망했다. <laughs>
사랑아.
잠깐만, 인타 잘못 걸. 어허.
오호, 오, 오호,
안 돼, 안 돼, 제발!
그렇지!
아!
퍽. 아, 미니언. 자, 미연씨.
자, 모닝.
아니, <laughs> 한 대 맞았네, 지금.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그리고 안 하면 후회합니다.
후회 안 합니다.
아니.
쌍수 가야 되나.
슈퍼셀님. 저에게 행운을 주소서, 슈퍼셀님.
뭐 하세요?
슈퍼셀님.
그딴 건 주지 않는다.
퍼셀님, 퍼셀님.
띵.
슈퍼셀님, 슈퍼셀님.
이걸 안 막아? 응, 막아.
간다, 쌍프. 아, 안 돼! 쌍프 망했어. 쌍프라는 꿈은 망해버렸다.
원래는 다크 프린스가 사기였지. 그것도 그냥 사기가 아닌 초특급 사기, 응?
근데 지금은 아니라 이게 함정.
함정은 아니지. 자, 법사, 찔까 때리고. 와우.
네, 골렘 출전. 두두두. 그딴 짤댐으로 날 죽일 것 같으니.
두두두
펑.
빠바밤
펑, 오케이.
쌍프 가라, 쌍프.
아니야. 지금 쌍포는 못 가.
빠바밤.
아, 쟤네.
맞아, 지금 쌍수 가면 뒤져.
아, 위에 있네. 쌍프 가면 지금 죽는다, 저거. 아, 네. 쏘는 게 좋아, 여기.
있잖아. 나는 개멍청이야.
하하하.
인정하는 부분이죠? 어?
어! 오, 잠깐만. 골렘 붙나요? 붙었다. 끝. 끝, 끝.
아니다. 아니다,
자!
아니야.
아니다. 이거나 막아라.
오, 젠장.
저거나 막아라.
야, 저 죽었다.
진짜.
야, 끝, 끝, 끝. 제 거요.
와.
넌 어떻게 방어에 그렇게 신경을 쓰냐?
끝, 아웃, 아웃.
아, 방어에 신경을 못 썼어.
세 번.
자, 절대 전설이 안 나옵니다.
아, 당연, 아니요.
코인, 에바.
에바? 응, 쓰레기.
우와, 100.
미쳤다.
야, 이게 뭐라고 100만 원이라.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지면 안 되는 거겠지.
그래, 지면 안 돼.
나 10인 줄 알았는데 뭐 100이야.
나도 10인 줄 알았어.
슈퍼젤 사기 아닌가요?
주작새, 바가지새, 우리
에라이.
무전설.
잠깐만, 잠깐만. 자, 박사경이란다.
박사경이 뭐냐? 있잖아. 나는 개멍청이야.
인정.
응, 아니야. 오!
솔직히 인정하는 부분이죠.
응? 그럼,
여러분도 인정하죠?
그냥 노래거든. 있잖아. 너는 개멍청이야.
포기!
아하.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대가리 박고 자살해라. 인정하는 부분이죠.
미니언 먹고 자살해라.
대가리 박고
페카.
와, 페카 왜 이리 느려.
자살하자.
원래 느려 터졌잖아.
원래 페카 느려.
아니, 너무 느려 터졌어, 이번엔.
마녀가 훨씬 빠르네.
원래 느려 터졌어 걔. 응, 안 죽어.
오호, 오케이.
어?
오호.
야, 저쪽 페카 낼라는데.
오호.
벌자.
아하.
벌자. 뒤졌어요, 우리 벌자가.
근데, 프린세스요.
오, 야, 이번에 뒤졌다.
7렙이야, 근데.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응, 니 혼자 해.
법사.
와, 어? 그 와중에
법사 되셨네.
감전이 몇 렙이란 뜻이지?
짤좀 실화냐?
9. 오케이. 됐어. 야, 이제 가라.
좀 조용히 해라, 너.
고블린 게임 포탄.
오호호.
와, 두 마리 살았어.
야, 이 뭐야. 고블린 게임 포탄 이거 하나도 못 쓰네. 활 있으니까.
근데 방금은 대박이었어.
<laughs> 맞아.
근데 인정하는 부분이죠.
아, 까비. 어그로 끌 수 있습니다.
인정하는 부분이죠.
빠방, 빵.
오호.
한 번 더.
극적인 승리 한번 가볼까?
빵, 빵, 빵. 3크라운 할 수 있을까, 이거?
야, 그런데 공중 다시 버프라도 먹었냐?
대가리 박고 자살하.
근데 너, 3,
뭐하냐?
대가리 박고.
저,
극적인 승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니 혼자 해.
알았어, 나 혼자 할게.
<laughs>
뭐가 극적이야?
넌 빠져.
난 어차피 해설자니까 뭐.
자, 화살, 화살.
해설자지만 해설은 안 하는 해설자.
오케이! 극적인 승리 하려다가 못한다.
예, 극적인 승리 실패했어요. 어?
응, 하나 땄어. 야, 1대1이야.
어안이 벙벙합니다.
고자따따라.
와!
오! 아, 이거.
따다다단 딴 따다다단 나나나나나나나나. 야, 이거 무조건 서든데스인데.
100% 서든데스지.
서든데스 안 하면 대박이다.
대박이 아니라 서든데스 할 가능성.
Butterfly. 하하.
어차피 서든데스야.
Fucking
아니야, 저거 진짜야. 페카 두 마리야. 페카 한 방.
butterfly. Pancake.
페카와 미니 페카가 하는 대사를 말해보았습니다.
오, 잠만.
응.
은근 짤댐 많이 줬자. 아, 짤댐이란다.
전 진짜 L로 봅니다. 이 변태소리인가 이게.
인정하는 부분이죠.
오! 오! 극적인 승리!
아! 내 머리!
근데 하나도
아니지, 극적인 승리는 아니지.
맞아.
아, 내 머리 박았어.
고마워요. 응. 자, 이제
이상한 승리지.
그 상을 까보도록 하죠. 골드. 보석.
보석, 고개,
아, 왜 협회를 왜 이렇게. 오, 고개. 내전탑.
영웅,
박격포. 이거 영 아니요?
개꿀.
아, 나도 러블리.
오. 그래도 쓰레기다.
그
기블린 통각을?
기블린데 어떻게 만들더라?
야야, 맨 1위. 야, 맨 1위 봐봐.
아니, 기블린통 아니야.
아, 일단 맨 1위 봐봐. 어? 야, 이 덱을 복사할 수 있다고 니가? 아, 맛있어요.
레벨업 못한 애다.
맛있어요. <laughs>
야야야, 너 한번 그냥 너 한번
세계 1위 덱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너 근데
따단. 레벨 차이가.
네, 저 레벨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번에 이길 수 있구나. 이번에도 지는 거 아니야?
레벨 차이, 레벨 차이.
레벨 차이.
일단 해골병사로 이 덱 플레이를 한번 해봐요.
오, 내가 할게.
오케이.
인정하는 부분이죠.
아, 이기면
오, 잠깐만. 통나무가 11렙?
뭐 통나무가 11렙이라.
아, 통나무. 저 사람 통나무만 뽑았어?
박쥐도 11렙에다가 로자도 11렙.
아, 진짜.
무과금인가봐.
아이고야.
무과금을 희망한 로자
이길 수 있냐? 이길 수 있냐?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니 혼자 해.
이길 수 있냐고? 하나도 못 이길 것 같지만.
죄송아 좀 조용히 해.
걸 근데 어떻게 세계.
야야야, 야야, 3분 남았다. 3분. 진짜 3분. 자, 앞으로 3분 뒤에 영상이 단절될 것입니다. 얼자. 아, 4분이네. 타워 한 개 까였죠. 타워 두 개 까였죠.
네, 여러분 빡쳐서 일단 그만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